둘, 셋.
아니.
아니, 7초. 1초.
다시. 하나, 둘.
아, 나 처음 맞았잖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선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처음 맞았는데?
선생님, 선 맞으면 어떻게 돼요,
안 맞았습니다. 아, 선 맞으면 in인데 방금 선 안 맞았어. 자, 연습 시작.
맞은 거?
하나, 하나, 하나.
둘,
하나. 나 방금 잡을 뻔했어.
둘.
아, 안 맞았어.
다 맞았다.
선 안 맞아. 자, 어느 정도 되긴 되겠다. 자, 아까 시연이 말대로 있잖아.
내가 이거
방향을 돌아가면서 해도 돼, 알았지?
야, 그럼 한 명은 여기, 한 명은 여기야?
선생님, 그럼 이제부터 시작인 거야?
이제부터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야!
1대0.
어디야?
지금 방금 낮게 떴잖아.
근데 네가 나 하나, 둘, 셋.
둘. 아니.
방귀.
하나,
둘, 올려.
오, 시간 죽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안 됐어요.
안 되었어.
3대 1이지.
나이스.
바로 못 잡았어. 저쪽에 3대1.
잡았어.
3대1이야, 4대1이야?
나이스.
4대 1이요.
4대1.
몇 점 내기죠?
하나, 아니 2대1이었는데 왜 4대1이 됐노?
11점.
셋. 하나, 둘, 둘, 셋.
하나.
오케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되었어, 안 되었어. 시작.
4대 2.
하나, 둘.
아, 뭐.
하나, 아, 너무 하나, 둘,
어디로?
하나, 둘,
쉽진 않다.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둘, 쳐. 저거 됐다, 저거 됐다. 아, 넘어가도 돼.
넘어가도 돼.
좋아, 공격. 왜 소리야?
시작.
여기 와가지고 우리 진영을 탁 쳐도 된다고.
아, 그래?
네트가 없잖아.
나 그래?
아, 네트가 없으면 여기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탁 쳐가지고 이렇게 조별가지고.
나 일부러 안 넘어가고 있었는데.
아!
성진아, 여기서 저쪽으로 쳐도 됐다고.
아, 여기서 이거 쳐도 돼, 우리가?
응. 시작. 근데 그런 상황이 잘 없지.
둘, 셋.
안 됐어, 안 여기 됐잖아, 여기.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라인 안 되었어.
야, 나 여기까지 왔어.
6대 몇이야?
지금 6대 3인가?
6대 3일걸? 하나, 둘.
맹구.
둘. 오케이, 네 번, 네 번.
잘못했다.
머리는 좋았는데, 시도는 좋았는데.
너 안 쳐?
내가 칠래. 하나, 둘. 앉았어, 앉았어.
안.
아, 오케이, 10대 4. 발로.
하나, 둘.
네가 잡으면 어떡해?
잡았어요.
빅 아웃.
오케이.
그리고 시연이가 올 때 자리 비켜줘야 돼. 방해하면 안 돼, 알았지?
8대 4.
아, 누나 우리
이겼어. 하나, 둘, 셋.
헛! 둘.
야!
천장 되면 이쪽 아웃. 시작.
8대 5. 하나, 둘.
방귀뽕.
끝.
방귀뽕.
니가 나만 칠 거야.
9대 5요.
하나, 둘,
하나, 둘.
방귀뽕.
둘, 셋. 하나,
둘. 방귀뽕.
하나, 둘.
위로 뛰어야지, 위로.
9대 6.
일로 왔잖아. 일로 오면 그러면 빨리 저리로 가야지, 저쪽 치니까. 맞지?
정신 차려, 지금은.
시도는 좋았는데.
둘.
방귀뽕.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빅 아웃.
왜 6이야?
아니, 누가 9야?
누가 9, 6.
아니야, 7, 9.
7이야?
아까 9대 5에서 우리 한 번 더 이기고 지금 한 번 더 이겼어.
7, 9 그래, 7, 9. 시작.
어, 뭐지?
7, 63.
안 됐다!
아, 안 됐어.
나 칠 거야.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둘. 나이스.
주영이 잘했다, 이쪽으로.
10, 10인가? 10대 8.
스니커 저거.
18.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까비.
둘, 셋, 둘, 빨리!
미안해.
완전 잘했는데 상진아 안 했지 아직. 자, 삑 1세트 끝. 자리 교체.
김친구.
숨쉬기. 야, 지난번보다 훨씬 더 힘든 것 같다, 야, 니들.
김친구.
자, 준비. 아, 이제 첫 게임 연습 게임인데.
그럼 연습 게임 합시다.
그러면 그 대신 우리 1점 주고 시작합시다.
아, 자, 자. 아, 준비.
11점이니까 1점 주고.
시작.
아이고, 여섯 개가 더 하려나?
하나, 하나, 셋.
하나, 둘, 야!
네 번, 네 번, 네 번. 네 번.
시간이 가만히.
발은 허용 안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작. 정인이 살 빠지겠다. 시작.
상민도 쳐야 되는데.
아.
아야. 안 된다, 안 된다.
바닥 안 되었어.
칠 거야.
이제 몇 대 몇이야?
아, 어쩌고.
몇 대 몇이야?
아.
오, 잘했다.
야, 가만히 있어.
그 주영이가 자리를 잘 지켰어. 점수
어때, 때.
아니야, 우리
3대1 시작.
2대1이야.
3대2, 3대2.
3대2?
어.
2대1 아니야? 3대2인가?
2대 0 같아. 2대 0. 하여튼 두 점 차야. 두 점 차.
우리 한 번 3대1 하면 다 0점 낸 거 아니에요?
시작.
네.
그러니까 3대 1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쳤어.
아웃, 아웃. 전장대회 아웃이야. 2대 3.
하나, 둘. 왜 안 돼?
아웃, 아웃, 아웃.
내가 너무 이상하게 떴다.
저 밑에 안 되었어요. 시작.
방귀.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서.
아웃. 빅.
갑자기 날라와가지고. 하나, 둘,
아, 너무.
둘, 하나.
안 뛰었어.
아웃, 아웃. 얘들아, 좀 더 멀리서 쓰자. 멀리서 팍 그 구석으로 가도록 보내면 제일 좋아. 알았지? 한번 해봐봐. 어렵지만. 시작.
아,
아웃, 아웃.
네가 져.
몇 대 몇이야?
하나, 6대 2. 둘. 아니.
아웃.
2대 1, 5대 1. 5대 2. 5 2 5 2.
둘.
안 된다. 둘. 안 돼.
아, 들었어.
아웃.
아!
천장 아웃.
셋.
하나, 둘, 셋.
끝.
왜?
아까 너가 한 번 하고 시연이 하고 다시 너가 해가지고 시연이한테 말했어.
뭔 소리야, 시간이 그랬구만. 해! 다시 해. 저거 원래 제가 치는 게 하나잖아요. 제가 시작하면 하나, 둘, 셋 치는 거 맞잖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하나, 제가 쳤는데 하나, 둘, 셋이래요.
재현이가 두 번 쳤잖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네가 끝났으니까 우리가 이긴 거.
여기가 맞아, 맞아.
네 끊었잖아.
세 번 만에.
공부 잘하는 애가 이겼어.
시작.
그러면 뭐 몇 대 몇이야? 하나, 둘, 동점. 5대 4 아니야? 안 되었어, 안 되었어.
아웃.
방길똥, 방길또 똥, 방길똥 끼면
나 살살 줘.
7대5.
저러면 또 작전 짜면 안 통해. 둘.
야! 셋! 3초!
3초 지났지 않아?
하나, 둘, 둘, 하나.
어떻게 같은 팀을 맞췄어.
7대 0. 하나, 둘. 안 되었어.
아웃, 아웃, 아웃.
몇 대 몇이지?
지금 8대 6.
하나, 둘.
셋!
아웃.
화이팅! 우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웃, 아웃, 아웃.
아, 되게 안 깨져.
나 깨질게.
9대7.
시작한다.
하나, 둘, 하나.
안 됐다.
아웃, 아웃.
하나, 둘, 셋, 하나. 오!
인정, 인정. 긴 팔로, 야, 반대로 잘 쳤어.
여기서 바로 하나, 10대 8.
정현이가 나 깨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아니.
삑, 삑, 삑.
1대1이에요.
어?
1대1.
예, 시간이 다 됐어, 시간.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5분 내기 하시죠, 5분 내기.
5점 내기 시작. 자, 저 롤로 5번이다.
네, 너네 서브.
시작.
하나, 둘. 안 되었어.
아웃.
되었어.
안 되었어.
되었어.
많이 안 되었다, 많이.
됐다.
하나, 둘.
하나, 둘.
네,
됐어, 됐어.
천장 아웃. 멀리.
2대 0.
방길뿐, 방길또 뿐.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야.
3대 0.
아웃!
아!
아웃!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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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in, 맞아. 이번에, 아, 그건 그 전에 받아야지.
너무 못 말렸어. 너 뭐 소리였어?
3대 0.
아, 니부터
우리 공.
우리 공.
니부터 내가 한개 주시라고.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되었어요! 소리 났어요!
아, 되었어요.
아니죠?
그래도 바운드가, 그래도 1m 이상은 돼야 돼. 맞은 바운드가. 땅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알았지? 어. 바운드가 너무 낮았어. 시작.
3대1.
3대1.
니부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3대2. 하나, 둘. 이거.
니끄니끄니? 하나, 둘. 안 됐어, 안 됐어.
아웃, 아웃.
4대2.
어떡하냐. 자꾸 반대로 치면 어떡해.
애들 벌써 500개 있어요, 괜찮아요.
소희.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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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늘 급식은 자기 거래.
<laughs>
둘.
하나, 둘.
안 돼.
오! 빅, 빅, 빅.
뭐 하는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오늘 우승의 비결.
네, 첫 번째 판은 연습 게임이 아니었습니다.
팀플레이였습니다.
제가 제일 잘했습니다.
패배의 원인.
정년입니다.
패배의 원인.
우리는 5개를 상견해 주겠습니다.
뭐?
우리는 5개를 상견해 주겠습니다.
다섯 개 뭐?
5개 롤러 돌리고 상견해 주겠습니다.
아, 다섯 개. 패배의 원인.
네, 첫 번째 게임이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맞아요.
오케이.
그게 뭐 연습 게임이 아니었으면 우리 이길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가운데 목표 지점을 두고 하는
우리 어려웠습니다. 솔직히 때문에. 그리고 우리 왜 연습 게임 때.
바운스 스파이크 볼 했는데 지난 시간보다는 훨씬
그래도 연습 게임 때 한 번은 사가지고 1대1 해가지고 원더게임.
더 안전하게 재미있게 그 아이들이 돌아가면서 재미있게
야, 원바운드 하자.
여기 진 사람이 밥.
했습니다. 충분히 교실에서 할 수 있는데 바운스 스파이크 볼에 바람을 많이 빼고 그리고 위에 천장이 맞으면 아웃으로 처리를 하고
진 사람이 밥. 진 사람이 밥. 진 사람이 밥. 진 사람이 밥.
아니,
하는 경기를 해보았습니다.
아니, 광고인데 다음 주는 이번 주가.
우리 1학년이 4명이니까 4명이서 서로서로 이렇게 교실에서 즐겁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다음 주까지 오늘은 저건 아니야? 벌써 엄마잖아, 엄마.
좋습니다.
밥, 상민이 밥.
오케이, 인정. 밥 할게.
끝!
오케이,
상민이 밥.
끝!
상진이 밥.
밥 할게.
밥 아저씨. 오케이.
어때?
상진 때문에 막또 밥 못.